할렐루야. 성가 찬양을 부르시는데 기쁘게 하는 건 물론이고 찬양을 맛있게 하는 분이 있네요. 네, 아주 찬양을 아주 맛있게, 제가 찬양을 맛있게, 하나님도 영광 받으셨겠지만 나도 맛있게 먹었으니까 우리 찬양대원들도 설교를 좀 맛있게 잡수시기 바래요. 또 피곤하다고 졸지 마시고. 교인들이 좋아하는 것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본문이 짧아야 돼. 본문이 길면 벌써 잘 안 읽어. 오늘 길어요, 짧아요? 그냥 짧아요? 아주 짧아. 또 하나 좋아하는 건 뭐죠? 설교가 짧아야 돼. 그러나 내가 무슨 씨요? 최씨야. 그렇게 호락호락하질 않아요. 뭐 돌 던지면 아무 사람 맞아 죽는 김씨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본문은 아주 짧았지만 설교는 절대로 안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그래도 이 아주 좋은 시간에 불러주신 것만 해도 고맙다 그러고 가면 되겠지만 그거는 인사가 아니잖아요. 좀 길어야 인사가 되는 거예요. 뭐 이제 마치면 집에 갈 것밖에 없잖아요. 혹시 일찍 가면 집에 가 부부 싸움할 분이 있을지 몰라요. 그래서 늦게 가면 안 싸워요. 피곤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을 생각해서 좀 길게 하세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맛있게 잡수면 아주 또 짧게 해요. <laughs> 오늘 말씀은 뭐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산상보훈 팔복 가운데 한 절입니다. 이 산상보훈의 팔복은 역설적인 복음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1, 3절에서 첫째 복, 심령이 가난한 자가 뭐가 있어요? 복이 있다. 다 그래. 우는 자가 복이 있고, 배고픈 자가 복이 있고, 목마른 자가 뭐 복이 있고. 이건 세상하고는 전혀 달라. 적어도 세상의 복은 배불러야 돼. 네? 부자해야 돼. 그리고 또 힘도 있어야 돼. 그런데 가난하면 복이 있다. 울어야 복이 있다. 이게 뭐 역설적 복음이다. 또 어떤 사람은 이 산상보훈을 가리켜서 천국에서 천국으로 가는 길이다. 천국에서 천국 가는 복입니다. 왜냐하면 맨 처음 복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그리고 여덟 번째 복인 10절에도 복이다. 천국이 복이다. 그래서 천국에서 천국으로 가는 복음이다. 그러니까 천국으로 시작해서 천국으로 마치는, 천국 안에서 위로받고 천국 안에서 배부르고 천국 안에서 기뻐하고, 해서 천국으로 가는 복음이다. 만일에 천국으로 얻지 못한다면 이런 위로가 무슨 의미가 있고 배부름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천국에서 천국으로 가는 복음. 그 셋째 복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다. 세상은 약자가 땅을 차지하지 못합니다. 강자가 땅을 차지하는데 성경은 약해 보이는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 구소련의 스탈린이 살아있을 때 그가 모스크바 붉은 광장에서 이런 연설을 했다고 그래요. 인간 사회에 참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첫째, 힘이다. 둘째도 힘이다. 셋째도 힘이다. 그러니까 이 스탈린의 공산주의 사상의 그 초기 사상이 어땠는가 아시죠? 힘으로 군비를 비축해서 세계를 제패하려고 했던 그 속이 그대로 드러난 거죠. 또 제1차 대전을 일으켰던 카이저라는 독일의 황제도 독일에 가장 필요한 것이 뭐냐? 첫째, 돈이다. 둘째도 돈이다. 셋째도 돈이다. 돈은 곧 힘이다. 저나 이 사람이나 다 same same. 힘, 힘. 한국말에 대어는 중어식하고 중어는 소어식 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큰 고기가 중간 거 잡아먹고 중간 건 또 작은 고기 잡아먹고 힘의 논리지요. 그런데 온유해야 복을 받는다. 그리고 온유의 정의가 뭐냐? 여러 학자들의 말을 종합하면 이렇습니다. 부드러운 마음으로 사는 것이고, 또 노하기를 아주 쉽게 하지 않고, 그 다음에 보복하지 않고, 그리고 나에 대해서 악한 마음을 가진 사람에 대해서도 선의를 베푸는 것이 온유다. 온유다. 그러나 온유한 사람을 성경에서 보면 먼저 하나님을 높이고 절대 순종 충성했어요.
우리가 높이는 대상이 많지요. 물론 아내가 남편을 높여야 되고 또 남편도 아내를 높이고 선생님도 높이고 지도자도 높이고, 그러나 모든 높임을 받을 대상의 으뜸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이 하나님을 높이는 일이 가장 강력한 힘이고 능력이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은 사람들은 다 하나님을 높이는 일에 우선이었고 순종하고 충성했어요. 아브라함은 외아들을 버릴 만큼 하나님을 높이고 순종했어요. 모세는 지면에 모든 사람보다 온유하다는 칭찬을 들을 만큼 절대 하나님을 높이고 또 충성했어요. 다윗도 그가 법궤를 다윗성에 옮길 때까지는 왕이 되어서도 밥도 먹지 않고 잠도 자지 아니하고 애썼더라. 얼마나 하나님을 높이고 사랑했는지. 그러니까 이들은 다 한결같이 복을 받았다. 또 하나 온유는 하나님을 절대 높이고 순종하는 것만이 아니라 사람에 대해서 선의를 가지는 것이다. 사람에 대해서 선의를 가지는 것이 바로 온유다. 외적으로 온유하게 보이는 사람이랄지라도 내적으로 다른 사람을 증오하거나 해코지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온유하지 않다. 온유하지 않다. 어떤 사람은 겉으로는 웃으면서 속에는 비수를 꽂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군대 가면은 글쎄 나만 들은지 모르지만은 우리 그 훈련 조교가 그랬어요. 매일 아침 나가면 꼭 안 빠지고 하는 말이 있어요. 웃는 얼굴에 악이 있고 독이 있어. 나 이게 50년 지나고 해도 안 잊어버려. 매일 아침에 나가면 웃는 얼굴에 악이 있고 독이 있어. 그러고는 기합을 줘. 이런 때려 죽일 놈 정말. 그 왜 그 말을 웃는 얼굴에 악이 있고 독이 있다고 그러고는 살살 웃으면서 약 올리는데, 와, 그거 정말 소리나는 총이 있다면 아무리 내가 총 쏘았겠어요? 시잘데없는 말씀들을 하시고서 나는 총을 안 쏘죠. 그런데 그런 사람이 있어요. 겉으로는 웃는데 속으로는 남에게 해코지하는 마음, 그거는 온유가 아니죠. 오히려 외적으로 좀 결함이 있다 할지라도 마음속에 다른 사람에 대한 선의를 가지는 것이 온유한 사람이다. 열왕기하 6장에 보면은 엘리사가 있는 도단성에 아람 군대가 포위를 했어요. 왜 그래요? 이 아람 나라 왕과 참모들이 몰래 숨어서 작전회의를 하고 나면은 이스라엘이 다 알아. 왜 그래요? 하나님의 엘리사에게 영감으로 다 알려주셨어.
그 얘기를 왕이 듣고는 그러면은 엘리사부터 잡자 그래서 엘리사가 있는 도단성을 포위했습니다. 그걸 본 엘리사의 부하들이 부들부들부들 떨고 있을 때 엘리사가 기도해, 하나님이여 저들에게 눈을 뜨게 하옵소서. 그 눈을 뜨고 보니까 하나님의 불말과 불경구가 엘리야를 보호하고 있었더라. 엘리사를 보호하고 있었어요. 그걸 보고나 그들이 확신을 갖게 된 거죠. 그 다음에 엘리사가 기도합니다. 아람 군대의 눈을 못 보게 하시옵소서. 눈을 못 보는 게 됐을 때 다 사로잡아 갔죠. 엘리사가 이리 와라 이렇게 하라 데리고 가세요. 그리고 성 안에 포위가 되었을 때 하나님 눈을 뜨게 하옵소서. 이 아람 군대들 눈을 떠보니까 적진 이스라엘 한 복판에 와 들어와 있는 거예요. 이제 꼼짝없이 죽게 되었지요. 그때 이스라엘 왕이 엘리사에게 죽입시다. 죽일까요? 물어보니까는 그러지 마소. 아니, 우리 능력으로 잡아왔어? 우리 힘으로 잡아온 거요? 하나님의 권능으로 그들을 잡아왔는데 어떻게 죽이겠어? 오히려 먹이고 마시고 편안히 보내십시오. 왕이 마음에 안 들지만 누구 말이라고? 엘리사 말 안 들을 수 없어요. 그래서 잘 먹이고 물 마셔서 편안히 보냈더니 6장 23절에 보면 다시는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을 치지 아니했더라. 뭐가 얻은 복이요? 온유가 얻은 복. 만일에 그때 쳤더라면 아람 군대가 새로 정비해가지고 이스라엘을 계속 괴롭혔을 건데, 잘 먹이고 마시고 온유를 베풀어 보냈더니 다시는 아람이 이스라엘을 치지 아니하더라. 여기나 우리나 아멘은 역시 없네요. 아무리 합동이지만 그래도 남이 왔으면 예의상 대접상 아멘은 한 번은 해야죠. 우리 교회에서 아멘 안 한다면 이거를 던집니다. 혼자 강단에 딱지치기를 해요. 휙! 휙! 딱지를 따요 못 따요? 오늘 낮에는 딱지치기 하다가 설교 원고가 날아가 버렸어요. 그까지 날아간 건 또 날아간 대로 하고 뭐 가진 거 가지고 했죠. 그래도 여러분들은 내가 손님이잖아. 주여, 내가 온유해서 참습니다. <laughs> 옛말에 인자무적이란 말이 있어요. 그렇죠? 어진 사람은 적이 없다고 그랬어요. 힘센 사람은 당장은 이기는 것 같지만 더 힘센 자가 나타나면 죽이는 거야. 그러나 인자한 사람은 적이 없어. 원수가 없어. 강한 자가 해치질 않아. 이처럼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고귀한 게 뭐냐? 하나님을 절대로 높이고 사람을 선하게 대하는 것. 이것이다. 이것이다. 악을, 누구한테도 악을 품지 말고 누구에게도 해할 생각을 갖지 말고 선한 마음을 가지는 것이 온유다. 제가 왜 이 설교를 할까요? 내가 안 해도 여러분들은 나보다 얼마나 익히 아시는지 몰라. 할 말이 없지만 그래도 제가 김 목사님부터 이만저만한 행사인데 설교 좀 해주세요. 그래서 노회장님도 계시는데 그래도 노회, 나 이놈의 일본 때문에 아주 힘듭니다. 행사마다 일본이 설교하래. 아니 설교는 뭐 어디서 그냥 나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말씀드리지만 어느 교회를 가도 우리 교회 생거는 거의 다시 하질 않아요. 어쨌든 만들어 가지고 다녀요. 그게 내 적성에 풀려. 그럼 여기 올 때 어떻게 했어요? 만드는 거지, 만드는 거지. 이거 하나하나 대접은 똑같이 받고 가. 내가 뭐 떡을 하나 더 먹어요. 그렇다고 무슨 뭐 그래도 어떻게 또. 그래서 설교 부탁을 받고 고민하는데 하나님이 샥 지나가게 하는 게 있어요. 딱 한마디로 온유. 이 두 글자가 지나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온유한 목회자다. 온유한 분이다. 그래서 이거 하는 거예요. 내가 말 안 해도 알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내게 샥 온유. 그래서 이거 제일 짧은 구절을 본 거예요. 온유, 온유. 예? 김 목사는 우리 총회의 보배고 계산교회의 축복이고 자랑이시여. 좀 너무한다고 생각 안 해요? 그럼 나는 뭐야? 나는 신기한 교회네 정말. 큰 일들을, 위대한 일을 많이 하시면서도 안 하시는 분 같아. 옆에 계신데도 안 계신 것 같아. 다 아시는데도 모르시는 것 같은 분이 김 목사님이야. 내가 무슨 말을 더 하리요?
참으로 외적인 모습만 그렇게 온유한 것이 아니라 속 사람도 온유하셔. 겉과 속이 같고 말과 삶이 같은 분이 우리 김 목사님이죠. 김 목사님은 예수님을 그대로 닮아가시는 온유 겸손하신 분이다. 어떤 책에 보니까 말하는 정부가 있고 듣는 정부가 있답니다. 말하는 정부는 뭐냐? 윗사람이 하라 하시오 막 시키는, 다시 말하면 지배하는 정부가 있고, 듣는 정부는 뭐냐? 국민들의 소리를 조용히 듣고 귀담아 듣고 이거를 풀어주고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정부, 즉 섬기는 정부가 있다. 지배하고 다스리고 지시하는 정부가 있는가 하면 듣고 해결하고 풀어주는 정부가 있다. 우리 김 목사님은 전자요 후자요? 그렇게 세게 말하면 안 되죠. 살짝 말해야죠. 네, 후자십니다. 물어보면 내가 바보지만 이건 후자십니다. 네. 후자야. 섬기는 목회자. 그렇죠? 듣는 목회자예요. 마가복음 10장 45절 예수님이 많은 사람을 위하여 대속물로 주려 오셨다는데, 그 대속물이란 말이 원어상 풀어준다는 말에서 파생했다고 그래요. 내가 이거 준비하다가 사전을 좀 봤어요. 놀라운 일이야. 목회 40년 만에 나도 이걸 처음 그 원어를 봤어요. 대속물이란 말이 예? 뭐요? 풀어준다는 말에서 파생했다. 예수님은 모든 인류의 죄짐을 풀어주러 오셨고, 병에서 놓여 해방받게 풀어주러 오셨고, 인간의 고민을 풀어주러 오셨다면 우리 김 목사님도 지난 20년 동안 이 계산교회에서 여러분의 고민을 풀어주시고, 여러분의 아픔을 풀어주시고, 여러분의 짐을 풀어주시고 그렇게 하신 분이 김 목사님. 그러므로 온유하셨고 예수님처럼 대속적인 삶을 사셨다. 짧아야 인기니까 한 장 넘겼어요. 네. 아마도 훗날 김 목사님이 은퇴하시거나 혹은 앞으로 수명이 다해서 돌아가서도 계산교회 여러분들 심정 속에 영원히 남아 계실 분인 줄로 믿습니다. 걸어다니는 온유, 응? 듣고 섬기고 사랑하고 풀어주러 오신 목사님, 바로 그분이 우리 김태일 목사님. 그러면 온유한 자가 받는 복이 뭐냐? 땅을 차지한다. 아까 말씀, 이거는 역설적인 진리다. 어? 무력, 힘으로 땅을 탈취하지만 그거 인간 사회의 보편성인데 온유해야 땅을 차지한다. 옛날에 나폴레옹은 마지막 죽을 때 나는 무력과 투쟁으로 유럽을 지배하고 다 얻었지만 실패하여 이렇게 죽는데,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무저항으로 돌아가셨는데 온 인류의 마음을 다 차지했구나, 온 땅을 다 얻었구나 라고 고백을 했다고 그래요. 나폴레옹은 힘을 상징하고 예수님은 온유를 상징하는데, 힘이 나폴레옹은 실패하고 온유 예수님은 승리했다, 그 말입니다. 본문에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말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이렇게 지파별로 분배했을 때부터 나온 말인데, 결국 성도들이 온유하게 살면 이 땅에서도 실질적인 복을 받고 뿐만 아니라 하늘나라의 땅도 영원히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땅은 오늘날 직장이고 회사고 공장이고 이게 다 우리 땅이야. 옛날엔 땅밖에 없었으니까. 여러분의 사업, 여러분의 회사, 여러분의 직장, 이것이 김 목사님의 온유의 힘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확장되고 커지고 새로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김 목사님 은퇴하시면 저 좀 챙겨주세요. 저 뒤에 누룽지 백숙 좀 먹여주셔요. 오늘은 주일날이니까 안 되지만은 다음에 꼭 은퇴하시기 전에라도 좀 먹여주면 고마울 것 같아요. 온유하고 섬김으로 생을 사신 예수님께서 김 목사님에게도 그런 명예와 그런 존경을 받게 하실 것이고 끝날까지 지켜주실 것이고 필요한 모든 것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온유란 이 구절이 시편 37편 11절에서 온 말씀인데, 거기에 보면은 온유한 자는 단순히 땅만 차지한다고 하지 않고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라는 말씀이 나와요. 땅을 차지하고 두 번째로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김 목사님과 가정이 땅을 차지. 그럼 김 목사님은 목사가 무슨 땅을 차지할까? 계산교회 여러분이 김 목사님 땅이야. 땅 따먹게 하면 1등이야. 다 따먹었어. 이거 해가지고 땅 다 따먹었어, 김 목사님이. 여러분이 인천만 아니라 뭐 서울 다 흩어서 그 여러분이 사는 곳이 다 김 목사님 땅이야. 억울해요? 안 억울해.
그 김 목사님이 온유하게 사셔서 주님이 주신 넓은 땅이다. 김 목사님 땅이고 또 김 목사님이 여러분의 땅이고, 그래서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는 가문이 되시고, 특별히 우리 김 목사님 자녀들이 큰 땅을 차지하는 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울러 이런 목사님과 20년 앞으로 또 남은 생에 함께 신앙생활에서 계산교회 여러분 교회가 지금보다 더 부흥하고 더 발전하는 축복과 여러분 가정 가정, 여러분 일터 일터가 큰 땅으로 큰 자산으로 불어나는 복을 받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히 누가 누구를 위하여 설교한다고 하겠습니까마는 전한 말씀이 우리 김 목사님에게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게 하시며 온 성도들에게도 유익한 말씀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